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찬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찬원 소속사 직원들로부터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주 회사는 갑자기 이찬원의 매니저 고소하는 편지를 받았습니다. 특히 편지에서 이 사람은 자신이 이찬원의 팬이라고 말했고 지난주 이찬원의 매니저라고 인정한 한 사람은 팬들에게 자선활동을 위한 기부금을 요청했습니다. 이 사람의 게시물은 팬그룹에 게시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이 돈이 이찬원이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한 지 일 년을 기념하기 위해 이찬원을 대신해 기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이 백만 원 이상을 보내자 이 사람의 글은 삭제됐습니다. 당시 팬들은 이 돈을 잃는 속임수를 썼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편지의 내용을 읽은 이찬원은 즉시 편지를 보낸 사람에게 연락을 취해 팬의 기부금을 받은 사람이 사기꾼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람이 이찬원의 매니저의 명예 사칭했다. 이찬원은 이찬원과 매니저의 이미지에 누가 영향을 주었는지 경찰이 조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최신 정보를 공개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가수 이찬원이 빈곤가정에 어린이날 선물 비용을 후원했다. 사월에 선한 트롯 가수로 선정된 이찬원이 코로나십구로 생활이 어려워진 가정의 아동들을 위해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가왕전 상금 백이십만 원 전액을 기부했다. 이찬원은 팬들의 열성적인 응원으로 총 팔십만 천삼백칠십구 표를 획득하며 임영웅에 이어 두 번째 사월 선한 트롯 가수 등극했고 정동원, 김희재, 전유진이 그 뒤를 이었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사월까지 선한 트롯 내 누적 기부금 육백구십만 원을 달성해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뜻깊은 나눔을 이어가고 있다. 선한 트롯 가수는 가왕전 결과에 따라 상위 열 명에게 주어지는 보상으로 소외된 이웃에게 기부, 뜻깊은 나눔을 실천하며 선한 영향력을 전파한 가수를 지칭하는 명칭이다. 이번 사월 가왕전 상금 백이십만 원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을 통해 가수 이찬원의 이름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생계가 어려운 아동의 가정에 어린이날 선물을 지원하는 비용으로 전달될 예정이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관계자는 최근 코로나십구로 실직과 경제적 어려움은 저소득 가정에 더욱 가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이찬원의 기부는 아이들에게 작은 희망과 기쁨이 될 것이며 평소 어린이날 소원이나 선물, 선물을 꿈꿔보지 못한 저소득층 가정의 아동들에게는 정말 의미 있는 나눔이 될 것이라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였다. 한편 이찬원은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타, 플레희리스또 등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 최근에는 티비조선 새 예능 프로그램 화요청백전에서 첫 버라이어티 엠씨로 활약하며 다방면으로 재능을 발휘하고 있다.